안녕하세요. 세타랩의 문수정입니다. 오늘은 저희 마지막 강의 시간인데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로라완 단말기 제어 명령어를 구현하고 연동 테스트하는 부분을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제어 명령이 왜 필요한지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device reset 관련해서 구현을 해보고 저희가 펌웨어 다운로드까지만 했었죠. 오늘은 그것을 가지고 연동 테스트를 한번 해볼 예정이고요. 그리고 나서 주기보고에 대해서도 제어 명령을 구현을 해보고 그거에 따른 연동 테스트를 해보면서 이번 강의를 마칠까 합니다. AT 터미널 창을 하나 띄울 건데요. 참고로 저희 오로라에서도 AT command를 실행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지금 open device나 아니면 뭐 init murata나 이러한 어, 스크립트를 아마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거기서 open device open이라는 명령어를 통해서 예, 여기서도 command를 실행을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device의 로그는 디바, LoRa device라는 로그 창에서 보이고요. 그리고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볼까요? 제가 삼 번에 삼팔사공공이니까 이대로 세팅을 해서 메인문이 항상 함수 호출을 하는 부분이거든요. device open을 run을 시키면 한번 reboot, device reboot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창에서 실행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한번 메뉴를 한번 좀 더 볼게요. init murata라는 게 실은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무라타 보드를 말씀을 드리는 건데, 여기서 device UI, app UI, app key 이런 것들의 AT command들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 AT command들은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AT command 문서에 따른 그러한 음, 명령어들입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가져다가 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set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앱 유아이나 app key 같은 경우 여러분들께서 원하는 값으로 변경해서 세팅을 해줄 수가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도 참고를 해서 보시면 되고요. 지금 이런 값들은 휘발성이기 때문에 reboot를 하면 다 사라집니다. 지금 여러분들 소스는 저장을 해주는 부분이 없어서 다 사라지고요. 제가 예전에 이제 만들었던 것들은 어, 피에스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저장을 해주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 부분들은 지금 여러분들에게는 AT command가 있지 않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는 그런 키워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것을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AT reset이 되고 get data를 하면서 지금 위에 있는 AT command들을 실행을 해보는 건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device UI 값, app key 값 이런 값들이 보여지는 거죠. 지금 여기서 에러가 띄었는데요. 이거는 이제 알에스티라는 명령어가 없고 현재 지금 에이티제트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안 보이는 값들도 지금 이런 명령어들이 없어서 그러니까 이 값들은 AT command들에 맞춰서 다시 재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여러분들에게 LoRa 서버 쪽 로그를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다른 serial 창을 띄워서 같이 볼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dev close를 다시 해주시고요. 그래야지 다른 serial 창이 열, 열리니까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들께서 개발하실 때 참고해 주시고 저는 지난번에 썼던 serial 창을 다시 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서버 실행시키고 게이트웨이 실행시키는 것은 항상 똑같습니다. 그 부분은 이제 넘어가도록 하고요. 저는 지금 현재 게이트웨이가 살아서 서버와 통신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제가 device reset은 에스케이티의 케이스를 가져와서 제가 구현을 했는데요. 그 부분이 지금 이렇게 테스트 케이스로 들어와 있습니다. 저는 이 테스트 케이스의 스크립트를 좀 참고를 하여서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그냥 function main이라고 해서 스크립트 하나 실행을 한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어, 서버의 어플리케이션 데이터로 D 포트에 공공팔공을 넣고 실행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원래는 이제 AT 에이티 창을 여기서 실행을 시키면 같이 여기서 다 실행을 할 수가 있는데요. 우선은 제가 보기 편하게 지금 이렇게 해놓은 상태라서 여기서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device reset을 한번 시키면 항상 보던 값들이 보이죠. 여기서 join을 먼저 실행을 하고요. 예, join request 왔고 accept 내려갔습니다. 예, joined가 됐죠. 여기서 우리가 주기복으로 살리지 않았기 때문에 데이터를 한번 보내보고 정상적으로 잘 데이터가 보내지는지 확인을 먼저 해봤습니다. 예, 정상적으로 데이터가 잘 보내지네요. 그러면 일단 창을 조금 더 키우고요. 예. 공공팔공을 서버에다가 예약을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테스트 케이스로 걸어, 걸어 놓은 건데요. 이제 시나리오상으로는 그렇죠. 얘가 갑자기 이상한 데이터를 보내서 서버가 그거를 판단을 하고 device reset을 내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데이터 받고 device reset이 일어난다라고 얘기를 하고 지금 리셋이 일어났습니다. 내용을 다시 살펴보면 지금 현재 서버에서 어플리케이션 데이터로 DE 포트에다가 공공팔공을 두었다라고 했죠. 그리고 나서 device가 데이터를 올리면 그때 서버가 맞춰서 데이터를 내리는 것인데요. 한번 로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join accept까지 되었고요. 그리고 나서 unconfirmed data up이 올라왔었죠. 그래서 제가 첫 번째 칠 번 포트에 데이터를 올린 게 보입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두 번째 팔 번 포트에다가 데이터를 올린 게 보이는데요. 이 팔 번 포트를 데이터를 올렸을 때 서버가 공공팔공을 내리는 형태의 소스가 보입니다. 이 보면은 육십으로 지금 unconfirmed down으로 메시지를 내렸다고 했죠. 육십으로 내리고 네 개의 device address와 그리고 하나의 예, control byte인데 이번에는 control byte에 데이터가 실려서 가지 않는 상태네요. 그래서 공공 그러면 sequence number 다음에 포트가 들어가겠죠. 포트, 포트는 DE 포트로 데이터가 지금 두 개. 이거는 이제 암호화돼서 알 수가 없죠. 어플리케, application session key로 암호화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바이트는 MIC 값이죠. 이 값을 서버가 내려줬을 때 단말단이 그 값을 받고 parsing을 했더니 app data로 포트 이이이가 왔다. 그리고 버퍼 사이즈는 두 바이트다 라는 것을 제가 어, 넣은 코드에서 보여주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나서 reset device 한 다음에 지금 device reset이 일어나는 상태입니다. 이거를 소스상으로 한번 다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메인 점 씨에 LoRa RX 데이터에다가 넣었었죠. 이 LoRa RX 데이터는 서버의 어플리케이션 데이터를 맥, 맥단에서 처리를 하지 않고 application layer에 올리는 데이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서버가 공공팔공이라는 어플리케이션 데이터를 보내서 지금 application layer에 올라온 상태이고요. 현재 app data가 null이 아니니까 밑에 처리가 되고 지금 보시는 이 app data 포트, 그 다음에 버퍼 사이즈, 예, 제가 찍은 로그랑 똑같죠. app data 포트, 버퍼 사이즈. 그리고 나서 포트에 따라서 일을 처리를 하는데 지금 이백이십이 번 포트로 왔으니까 지금 이쪽으로 들어왔죠. 그래서 버퍼의 두 번째 값을 보니까 영 엑스 팔십이 들어갔죠. 네.
공엑스 팔십이 지금 들어가서 공공은 제일 처음에 버전과 reserved 영역으로 되어 있다고 했고, 그 다음에 메시지 타입 팔십, 지금 공엑스 팔십이 들어와서 reboot이 일어, 일어나, 일어나야 한다. 그래서 reset device라는 로그를 찍고 나서 리셋이 일어난 상태입니다. Device reset 제어하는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감이 잡히셨나요? 예, 이제는 어, 지난 시간에 만들었던 주기보고를 살리고 그리고 그 주기보고를 제어하는 명령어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보고 제어 명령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이것도 에스케이텔레콤의 LoRa 단말 공통 요구사항에 기술이 되어 있습니다. 공엑스 팔십일이 들어왔을 때 단말기의 주, 어, 전송 주기를 변경을 해라 라는 것이고요. 이것은 필요시 구현이라는 부분들은 많이 쓰이기는 하지만 쓰이지 않는 단말기는 구현을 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이 요구사항 문서입니다. 그래서 저희도 메시지 타입으로 공엑스 팔십일이 들어왔을 때 단말기의 그 데이터 전송 주기를 변경하는 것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공엑스 팔십 device reset 구현하듯이 다시 LoRa RX 데이터 함수에 우리가 추가로 주기보고 변경하는 제어문을 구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스펙에서 보았듯이 공엑스 공공인 경우에는 어플리케이션 서버와 단말기 간에 서로 주고받는 제어 메시지 데이터 포맷으로 이것은 ThinPlug에서 관여하지 않는 데이터 포맷입니다. 그래서 ThinPlug도 전혀 무슨 데이터가 들어오는지 알 수가 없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지금 공엑스 공공으로 들어왔을 때는 어, device management라고 해서 프린트문만 추가하였습니다. 그리고 실제 공엑스 팔십일인 주기보고 변경에 대한 코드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보고 변경 관련된 데이터를 parsing할 때 우선 다시 포맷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 포맷이 최상위 한 바이트는 버전과 reserved 영역이고요. 그 다음에 메시지 타입인 팔십일이 들어가겠죠. 그리고 length와 payload가 채워져야 되는데요. Payload는 지금 초 단위의 payload가 들어가고 이 payload의 사이즈가 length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 이 두 부분이 영이 되면은 어, 메시지 타입은 팔십일로 내려오면서 영이라는 값으로 parsing을 하도록 저 같은 경우는 구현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payload는 초라고 얘기를 드렸는데요. 이것은 에스케이티와 동조화를 시킨 부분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그냥 millisecond나 아니면 뭐 분이나 이런 식으로 바꿀 수는 있겠죠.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의 규약에 따라서 맞추시면 됩니다.
예, 메시지 포맷대로 구성된 음, 구현부를 보겠습니다. 공엑스 팔십일인 경우에 현재 우리가 구현한 주기보고를 먼저 타이머를 끄고요. 그리고 나서 주기보고 리셋이 왔다 라는 프린트문을 먼저 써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버퍼 사이즈를 보는데요. 이게 이제 length가 들어가 있는지 안 들어가 있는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본 것이고요. length, 어, length 값이 있으면 해당 payload를 parsing하는 부분이 들어갑니다. 저는 payload가 총 네 바이트 이상인 경우는 네 바이트까지만 parsing을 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래서 parsing을 한 것은 이제 초가 되겠죠. 초가 되고 이게 영인 경우에는 주기보고를 끄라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 영보다 큰 경우인데 일단 십 미만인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는 주기를 최소값을 십으로 정해서 십 초 이내는 다시 업로드를 못하게 막았습니다. 그리고 에스케이티에서 현재 삼십 일 주기가 max여서 그 부분도 그냥 같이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기를 millisecond로 바꿨고요. 이후에 다시 주기보고, 주기보고 값을 세팅을 하고 타이머를 실행을 시키면 이제부터는 이 주기보고 값대로 예, 타이머가 실행이 돼서 uplink가 발생을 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 코드를 지금 다시 LoRa RX 데이터 구현 부분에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석 부분부터 바뀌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코드 추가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케일 프로젝트 파일을 여시고요. 실행이 되면 main 점 c 파일을 클릭을 하셔서 들어오시면 거기서 LoRa RX 데이터 함수를 찾아서 여기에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지금 주석부터 병, 어, 카피를 했으니까 이 부분을 paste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지난 시간에 주기보고를 끄고 우리가 활동을 했었는데 이제는 주기보고를 켜놓고 있어야 되니까 다시 메인 함수에서 메인 함수에서 LoRa start tx 주석 처리했던 부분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Build 해주시고 다운로드 해주시면 됩니다. 예, 다운로드가 완료가 되었으면 보드 리셋을 하시고요. Join을 먼저 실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join request 왔고요. Accept이 내려갔습니다. 예, 단말단에서 join이 완료가 되었네요. 이제부터는 주기 보고를 우리가 다시 실행을 시켰기 때문에 십 초에 한 번씩 이렇게 데이터가 올라올 겁니다. 삼십사, 삼십사 분 오십구 초에 한번 올라왔고요.
예, 삼십오 분 공구 초에 한번 또 올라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십 초에 한 번씩 이제 데이터가 올라오는데요. 우리가 주기 보고를 지금 한 바이트를 내리는데 일 에코 값을 내렸습니다. 일 에코 값은 삼십 초를 의미를 하는데요. 네, 일 에코로 한번 주기 보고 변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버에서 예약을 걸고 단말단에서 데이터를 올리면 서버가 그때 데이터를 내려주겠죠. 중간중간 데이터 로, 어, loss가 발생을 하고 있는데요. 네, 지금 단말단에서 데이터 올라오니까 서버에서 공공팔일 공일일 에코라는 값을 내렸습니다. 단말단에서 이제 어플리케이션 데이터라고 해서 parsing이 되었고요. 이백이십이 번 포트로 총 네 개의 바이트가 들어왔다라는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공엑스 팔일이란 값으로 들어왔으니까 period 어, 리셋이다. 주기는 삼십 초다 라고 지금 변경을 하였습니다. 이후에 삼십 초 뒤에 데이터가 변, 어, 업로드 되는 것들이 확인이 되면 되는데요. 네, 삼십 초 주기가 좀 길어서 제가 서버 쪽에 데이터를 세 바이, 어, 세 번 받았을 때 지금 다시 연결을 하였습니다. 우선 공공팔일공일일 에코를 내린 뒤에 삼십 초로 주기로 변경이 됐다라는 게 이제 확인이 되었고요. 한번 진짜로 서버 단의 데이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번 시퀀스로 삼십칠 분 공삼 초에 왔고요. 십 번 시쿠, 어, 시퀀스로 삼십칠 분 삼십삼 초에 왔습니다. 네, 삼십 초 주기가 맞죠? 십일 번도 마찬가지로 삼십팔 분 삼 초에 왔고요. 그리고 십이 번 삼십팔 분 삼십삼 초에 오는 걸로 봐서 지금 삼십 초 주기로 변경이 잘 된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 부분을 다시 공공으로 한다라고 하면 공일 공공이거나 아니면 아예 끄면 없애면 주기보고를 끄는 걸로 지금 제가 해놨는데요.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삼십팔 분 삼십삼 초에 데이터가 들어왔었으니까 이후에 삼십구 분 삼 초에 데이터가 들어왔어야 되는데 그 부분은 loss가 됐네요. 그리고 예, 삼십구 분 삼십삼 초에 데이터가 들어왔고 서버단에서 공공팔이를 지금 내렸습니다. 데이터를 받았고요. 그리고 period off 했다라고 지금 찍혔네요. 이후에는 주기적으로 데이터가 올라가는 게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제가 서버단의 메시지들을 위해서 잠시 녹화를 끊었다 다시 켰는데요. 예, 계속 데이터가 안 올라오는 게 확인이 되죠. 여기서 한번 데이터를 send 메시지를 통해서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포트에 일, 이, 삼, 사 데이터를 올리면 예, 정상적으로 올라오는 게 확인이 되죠. 예, 주기가 주기 보고를 끄라는 게 명령어 잘, 어, 잘 동작하는 걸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 바이트로 어, 공 에이 값을 내리면 십 초 주기가 되겠죠. 이것을 run을 시켜놓고 에이티센드를 다시 해주면 육 번 포트에 일, 이, 삼, 사를 전송을 하라고 하면 육 번 포트에 일, 이, 삼, 사가 전송이 제대로 안 됐네요. 다시 에이티센드로 사 번 포트에 일, 이, 삼, 사, 오, 육을 전송을 하라고 하겠습니다. 네, 지금 사 번 포트에 데이터를 받고 서버단이 공 에이 값을 내렸죠. 즉 주기가 십 초로 변경이 됐다라는 게 로그상 확인이 되고 이후부터 십 초에 한 번씩 데이터가 올라오는 게 확인이 될 것입니다. 예, 지금 사십일 분 사십오 초, 오십오 초에 따라서 지금 데이터가 올라오는 게 확인이 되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서도 계속 제어 메시지들을 추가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게 꼭 필요한 이유는 어플리케이션 서버단과 단말단이 얘기를 해야 되는 규약 방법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꼭 필요한 메시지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부분들을 참고를 하셔서 여러분, 여러분들만의 데이터, 어, 포맷을 만들어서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로써 십육 강을 마치도록 하겠는데요. 예, 참고 문헌은 지난 시간과 똑같이 에스케이티 LoRa 사이트 들어가서 자료들을 다운로드 받으셔서 보시면 되고요. 그 외에도 일 점 영 점 이 스펙이나 regional 스펙 같은 경우 꼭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강부터 십육 강까지 강의를 진행하면서 IoT device 개발 방법론부터 로라완 이해를 돕기 위한 구조와 스펙까지 공부를 하였습니다. 또한 실제 로라완 IoT device를 선정해서 개발하고 테스트하는 것까지 해보았는데 여러분에게 얼마나 많은 도움이 되었는지 모르겠지만 큰 도움이 되면 매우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개발을 위해 로라완 테스트 네트워크 서버인 저희 오로라를 사용하였다면 앞으로 남은 십칠 강부터 이십 강까지는 실제 상용 로라완 네트워크 서버인 로리엇 네트워크 서버에 센서 데이터를 전송하고 로리엇 서버에서 전송받은 데이터 중에 어플리케이션 데이터를 상용 어플리케이션 서버인 달리웍스에 데이터를 전송하여 센서 데이터를 가공하고 모니터링하는 등의 IoT 서버단 강의가 진행될 예, 예정입니다. 남은 강의들도 잘 들으셔서 좋은 로라완 IoT device를 개발하시기 바라며 저는 마지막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그동안 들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